아마 우리 모두는 세상에서 일어나는 이상하고 신비한 미스터리에 대해 한 번쯤은 들어본 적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것은 현대 과학으로도 아직 만족스러운 해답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는 현상들입니다. 어느 도시에 대한 이야기나 공중에 떠다니는 이상한 물체들에 대한 정보는 항상 우리에게 이상하면서도 매혹적인 느낌을 줍니다. 어떤 사람은 그것이 초자연적인 신호라고 믿고 또 어떤 사람은 그것이 드문 자연현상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희는 여러분께 중국에서 발생한 놀라운 사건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려고 합니다. 수천 명의 사람들이 유령 도시가 하늘에 나타나는 장면을 목격하고 그것을 영상으로 촬영했다고 전해졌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중국에는 수백 년 동안 공중에 떠있는 것으로 여겨지는 절이 존재한다고 사람들 사이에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과연 그것이 사실일까요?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마십시오. 중국에서 공중에 떠있는 세 가지 물체에 대한 모든 미스터리를 저희가 지금부터 밝혀드릴 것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해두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래야 가장 흥미로운 영상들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중국은 베이징, 충칭, 청두, 상하이처럼 매우 현대적이고 번화한 도시들이 있는 경제 성장 속도가 매우 빠른 나라입니다. 하지만 이 나라의 공중에 떠있는 도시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이전에 많은 사람들이 한 영상을 보고 놀랐습니다. 그것은 구름 위에 떠있는 도시를 촬영한 영상으로 인터넷에 퍼졌습니다. 영상 게시지에 따르면 이 영상은 장시성과 포산시의 시민들이 목격하고 촬영한 공중도시라고 합니다. 이 영상이 등장하자마자 전 세계의 네티즌들에게 빠르게 주목을 받았습니다. 영상의 진실성에 대한 여러 추측이 있었으며 많은 사람들은 실제로 공중에 떠있는 도시가 존재한다고 믿지 않았습니다. 중국의 일부 언론 보도에 따르면 공중도시 현상이 나타났을 당시 장시성과 포산시의 여러 지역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도로 위에 서서 구름 속에 나타난 초고층 빌딩을 보기 위해 모이면서 교통체증이 심각했다고 합니다. 이 이상한 현상은 처음 포산시에서 목격되었고 며칠 후 장시성에서도 나타났습니다. 이 현상은 단 몇 분간 존재했다가 갑자기 나타난 것처럼 사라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공중도시가 자연적인 원인에서 비롯되었다고 생각했고 또 어떤 이들은 이것이 평행우주로 향하는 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다른 일부 사람들은 이 도시가 나사의 비밀 프로젝트의 일부이며 홀로그램 기술을 이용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조작하고 새로운 세계 질서를 시작하려는 목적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많은 논쟁이 에스엔에스상에서 벌어졌고 중국 국민들 중 다수는 이 신비한 현상에 대해 관련 당국이 공식적인 입장을 밝혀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러한 추측들이 점점 퍼져가는 가운데 일부 중국 기상학자들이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그들은 이 현상이 나사나 평행 우주와는 무관하며 파타 모르가나라는 희귀한 자연현상이라고 밝혔습니다. 파타 모르가나 현상은 매우 복잡한 광학 현상으로 온도가 서로 다른 대기층에 의해 빛이 굴절되어 멀리 있는 물체가 왜곡되거나 변형되어 보이게 되는 현상입니다. 주로 수면 위나 뜨거운 지면 위에서 나타납니다. 파타 모르가나 현상은 배, 선박, 산, 심지어 도시까지도 공중에 떠있는 듯하거나 실제 위치보다 더 높게 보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장시성과 포산시의 많은 사람들이 그 공중도시가 실제로 존재한다고 착각하게 되었습니다. 고층 건물에서 반사된 빛이 먼 거리의 물체를 비추고 온도차에 의한 대조로 인해 건물들이 하늘 위에 투사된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일부 기상학자들의 설명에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한 사람은 파타 모르가나 현상이 발생하기 위해서는 물리적으로 매우 안정된 대기 조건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포산시에서 그날은 천둥번개를 동반한 폭풍우가 있었습니다. 게다가 대부분의 파타 모르가나 현상에서 반사된 이미지는 뒤집히거나 비틀린 형태로 나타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는 도시의 모습이 비교적 정상적으로 보였다는 점이 분명했습니다. 그리고 수천 명의 사람들이 직접 이 현상을 목격했다는 점에서 이것이 단순한 조작 영상이라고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현재 이 신비로운 현상에 대한 영상은 중국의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삭제된 상태입니다. 국제 네티즌들은 외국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만 영상을 다시 찾을 수 있습니다. 중국 당국의 이러한 조치로 인해 많은 사람들은 공중도시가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라면 과연 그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더더욱 궁금해하게 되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중국 시민들이 하늘 위의 도시를 목격한 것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후 샤먼시에서도 밤이 되자 또 한 번 같은 현상이 목격되었습니다. 밤하늘에 펼쳐진 믿기 힘든 환상적인 장면을 본 샤먼 시민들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많은 중국 네티즌들은 웨이보에 하늘에서 도시의 빛처럼 보이는 이상한 빛의 사진을 올렸습니다. 수많은 색색의 빛이 하늘 위에 떠다니며 시민들 머리 위에서 빛나고 있었으며 그 모습은 매우 신비로웠습니다. 이후 일부 전문가들은 이것이 대기광학 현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도시의 불빛이 하늘로 비춰질 때 날씨 조건이 맞으면 대기광학 현상이 발생하고 하늘은 마치 도시를 반사하는 거대한 거울처럼 변합니다. 원리는 단순하지만 하늘이 거울처럼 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이 조건은 주로 북극 지역의 추운 겨울밤에 발생하며 섭씨 영하 이십 도 이하의 온도에서 대기 중에 많은 얼음 결정이 형성되고 유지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사람들이 그 이상한 빛을 목격한 날 샤먼의 기온은 섭씨 이십오 도에 달했습니다. 이 온도는 모든 얼음 결정을 완전히 녹이기에 충분합니다. 이 신비로운 현상이 대도시인 샤먼에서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증거를 촬영한 사람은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올린 사진이 이유도 없이 잠시 후 삭제되었다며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현재까지도 중국 하늘에서 벌어진 이 신비한 현상들에 대해 명확한 해석을 내놓은 기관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과연 그들은 무언가를 숨기고 있는 것일까요? 중국에서는 장시성, 포산시 샤먼 외에도 구이저우성에도 하늘 위의 도시라 불리는 장소가 있습니다. 이곳은 해발 이천오백 미터 이상의 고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처럼 중국의 험난한 산맥 사이에는 주민들이 하늘의 도시라고 부르는 신비로운 장소가 있습니다. 이 도시는 환상의 꿈이 아니라 실제로 구름 사이에 우뚝 솟아있으며 마치 중력의 법칙을 거스르는 듯합니다. 저희가 말하는 이 장소는 구이저우성에 위치한 판징산 산 위에 자리한 사찰들로 해발 이천오백 미터에 이릅니다. 이 사찰들은 진정한 공중의 성이라 할 수 있으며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고건축물 중 하나로 오백 년이 넘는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판징산은 약 십사억 년 전 중국 남부에서 바다에서 육지로 융기된 최초의 지역 중 하나입니다. 이곳은 수천만 년 전부터 존재해온 희귀고대 생물들이 서식하고 있으며 구이저우 황금 원숭이의 유일한 서식지이기도 합니다. 판징산에는 사 점 이 제곱킬로미터의 원시림이 분포되어 있으며 다양한 지리 식생 요소가 집중되어 있고 식물의 종류가 매우 풍부하며 중국 산악 아열대 지역의 원시 식생을 보존하는 대표적인 지역입니다. 이 지역에는 이천 종 이상의 식물이 존재하며 그중 천 종 이상의 고등식물이 있고 국가에서 중점적으로 보호하는 식물은 이십일 종에 달하며 세계적으로도 드문 생물 자원, 유전자 은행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판징산에는 이천육십칠 종의 동물이 서식하고 있으며 그중 삼백팔십이 종이 척추동물입니다. 여기에는 국가에서 중점적으로 보호하는 귀중한 야생동물 십사 종이 포함되어 있으며 구이저우 황금 원숭이, 운표 등을 비롯한 여러 동물이 포함됩니다. 판징산의 하늘의 도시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험한 산길을 따라 등산해야 합니다.
위를 올려다보면 고대의 건축물이 마치 하늘에 떠있는 듯한 모습으로 보이며 마치 선계에서 내려온 유산처럼 느껴집니다. 판징산에서의 하이킹은 꽤나 힘들지만 길을 따라 펼쳐지는 풍경은 많은 이들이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확신하게 만듭니다. 케이블카는 보다 편안한 선택지로 여겨지며 아름다운 경치를 즐기면서 체력을 아낄 수 있게 해줍니다. 판징산의 사찰 건축은 독특한 양식을 지니고 있으며 불교의 정신과 구이저우 지역 특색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주요 건축 자재는 현지의 목재와 석재이며 정교한 설계와 시공 덕분에 건축물 전체가 산비탈과 완벽하게 결합되어 있습니다. 그 하늘의 도시에 들어서면 내부의 풍경에 압도당하게 됩니다. 사찰 내부는 정교하게 조각된 장식과 위엄 있는 불상, 생동감 넘치는 벽화들로 가득합니다. 그 불상과 벽화들은 신들과 불교 이야기를 재현하며 고대 장인의 뛰어난 기술과 깊은 문화를 보여줍니다. 이곳은 많은 사람들에게 일상 너머의 평온함과 성스러움을 느끼게 해준다고 합니다. 판징산산 위 유적지의 경이로움은 공중에 떠있는 듯한 독특한 형상뿐만 아니라 험준한 산악 환경 속에서도 건축물이 굳건히 서 있는 데 있습니다. 사찰의 설계는 지형과 절벽을 지지대로 활용하여 전체 건축물이 산비탈 위에 단단히 고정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건축 양식과 기술은 세상을 놀라게 하며 옛 장인들의 지혜와 용기를 반영합니다. 전해지는 이야기로는 십오 세기 당 태종 황제가 판징산을 유람하던 중 이 신비한 사찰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는 이곳의 고요함과 성스러움에 매료되어 사찰을 복원하고 보호하라는 명을 내렸습니다. 그 이후로 이곳의 사찰들은 꾸준히 보존되어 왔습니다. 수천 명의 순례자들이 이곳을 찾아와 하늘의 도시로 여겨지는 이곳의 신비로움을 체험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판징산 유적지는 중국의 유명한 관광 명소로 자리 잡았으며 매년 수많은 관광객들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그들은 구불구불한 산길을 따라 등반하며 고풍스러운 건축물을 직접 목격합니다. 그 하늘의 도시에서 관광객들은 옛 장인들의 건축 예술을 감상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장엄한 자연 풍경 속에 몸과 마음을 담글 수 있습니다. 사찰에서 주변을 내려다보면 웅장한 산세가 한 폭의 그림처럼 펼쳐집니다. 졸졸 흐르는 계곡과 솟아오른 산봉우리들이 어우러져 아름다운 풍경화를 만들어냅니다. 판징산 유적지의 특별함은 그 자체의 건축뿐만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역사적, 문화적 가치에 있습니다.
이 고대 사찰은 중국 역사의 흥망성쇠를 지켜봐온 증인입니다. 하늘의 도시의 벽돌 하나, 기와 한 장에도 옛 장인들의 노력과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도구와 원재료만으로도 놀라운 건축물을 창조해냈습니다. 하지만 옛사람들이 그처럼 높은 산꼭대기로 어떻게 자재를 옮겼는지에 대해서는 여전히 중국 연구자들에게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만리장성의 높이와는 달리 판징산 산 위의 건축물은 해발 이천오백 미터가 넘는 고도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정량의 건축 자재를 산꼭대기까지 운반하는 일은 오늘날에도 큰 도전이며 수백 년 전에는 말할 것도 없이 훨씬 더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결국 판징산 산 위 건축물은 중국의 중요한 문화유산으로서 국가의 자랑일 뿐만 아니라 중국 정부가 여러 가지 보존 정책을 마련해 보호하고 있습니다. 장시성, 포산시, 샤먼에서 발견된 공중도시들이 갑자기 사라졌다면 판징산의 하늘의 도시는 실제로 존재합니다. 하지만 중국에는 또 다른 신비로운 장소가 있으며 이곳은 심지어 유령마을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과연 왜 그런 이름이 붙었을까요? 윈난성에는 유령도시 혹은 유령마을로 불리는 곳이 있습니다. 무서운 예언으로 인해 한때 번화했던 이 지역은 삼십 년 넘게 지도에서 사라져 있었습니다. 오늘날 이곳은 기억의 도시로 불리며 많은 사람들이 그리워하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이곳에서 큰 격변을 겪었던 사람들은 힘든 여정을 무릅쓰고 과거를 회상하러 돌아오곤 합니다. 우리가 말하고자 하는 장소는 바로 즈즈로 마을입니다. 즈즈로는 현지 소수민족 언어로 아름다운 장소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곳은 한때 누장자치주의 가장 번화한 마을이었지만 대규모 산사태 위험으로 인해 폐허가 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십이월 이십오일 이 지역은 공식적으로 해체 선언을 받았습니다. 이는 지질 전문가들의 분석과 평가에 따라 이곳이 광범위한 산사태 위험이 있는 지역으로 확인되었기 때문이며 이에 따라 정부는 전체 마을을 이주시켰고 당시 모든 주민이 떠났습니다. 그 해에는 새롭게 조성되는 현청의 랜드마크로 유명 장인을 초청해 건축한 건물이 완공되었지만 주민들의 이주로 인해 이름도 붙이지 못한 채 남겨졌습니다. 그 해에는 간부양성 학교 건물도 이 층 골조만 막 세운 상태였으며 아직 창문과 문도 설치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또한 사 층 규모의 공상은행 건물은 일 년밖에 운영되지 않았고 수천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영화관은 단 삼 일만 상영된 상태였습니다. 결국 즈즈로는 대규모 이주 후 지도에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이후 이곳은 많은 사람들에게 유령 마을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즈즈로에는 세 번의 이주 실패와 관련된 저주 이야기가 얽혀 있다는 점입니다. 그 사건은 천구백칠십구 년 여름 십육 일간 지속된 폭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현 북쪽의 산비탈이 갑자기 오십 미터 길이로 갈라졌고 진흙과 돌이 마을을 덮쳤습니다. 성정부는 밤새 전문가팀을 급파했고 전문가들은 이곳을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소파 위에 앉은 것과 같다고 평가했습니다. 주민들은 즉시 이주해야 했지만 이후 이야기는 더욱 놀라웠습니다. 첫 번째 이주에서는 주민들이 산 아래 마을을 선택했지만 막 도면을 완성했을 때 예상된 현청 부지에 토사가 덮쳐버렸습니다. 두 번째로는 가까운 또 다른 마을을 선택했지만 공사팀이 도착하자마자 큰 비로 인해 모든 자재가 침수되어 공사를 진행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계획도 완전히 취소되었는데 반경 백 킬로미터 이내에는 평평하고 적절한 땅을 찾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리씨라는 즈즈로 주민은 천구백팔십육 년 봄 이주가 성공했던 시기의 일을 아직도 생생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르면 그때 마을 확성기에서 갑자기 재난 상황을 알리는 방송이 흘러나왔고 마을 전체가 황급히 이주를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책상까지 분해해 짊어지고 내려갔으며 농구 골대까지도 해체해 가져갔다고 합니다. 즈즈로의 마지막까지 남아있던 사람들은 뜻밖의 혜택을 받았는데 그것은 옛 정부 청사가 주택으로 옛 창고는 돼지우리로 활용된 것입니다. 오늘날 즈즈로를 찾으면 마치 시간과 공간 사이에 멈춰선 듯한 느낌을 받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도서관의 나무 창틀에는 거미줄이 가득하지만 이 층에는 꽃무늬 침대보가 햇빛 아래 펄럭이고 있습니다. 마을의 유일한 메인 도로에는 드문드문 사람들이 오갈 뿐이고 길게는 풀어놓은 닭들이 먹이를 쪼아대며 희미하게 남은 옛 구호와 풀로 덮인 건물들, 금이 간 벽들이 과거의 번영을 속삭이고 있는 듯합니다. 많은 주민들이 즈즈로를 예전처럼 복원해달라고 정부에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지방정부가 아직 검토 중인 사이 여러 가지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세 번의 이주 실패를 불러온 저주 이야기를 다시 꺼냈고 또 어떤 이들은 현재 즈즈로의 지리적 위치가 관광이나 경제 발전에 적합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지방정부가 교통 시스템을 정비하고 새로운 인프라를 구축한다면 즈즈로는 예전처럼 다시 많은 사람들을 끌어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들은 아무리 노력을 하더라도 유령마을 즈즈로가 다시 예전처럼 번화한 마을로 되돌아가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에 더 흥미로운 정보도 함께 지켜봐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